역사가 숨을 멈춘 듯한 순간이 있다. 시간이 느려지고 세상의 무대 뒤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 모든 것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중국의 심장부에서 정체불명의 문서가 유출되었다. 그것은 정치 보고서도 군사 기밀 문서도 아니었다. 훨씬 더 깊은 것이었다. 알 수 없는 문양으로 봉인된 고문서, 붉은 잉크로 쓰인 한 줄의 제목이 있었다. 천벌론, 天罚論. 당국은 사건을 은폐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 예언은 한 번 본 이상 결코 잊을 수 없는 이들의 눈에 들어갔고 그 진실은 조용한 천둥처럼 퍼져나갔다. 중국은 인간의 힘이 아닌 하늘에서 오는 무언가에 의해 파국의 문턱에 서 있었다. 이 문서의 출처는 내용만큼이나 수수께끼였다. 수십 년 동안 무당산 깊은 산중에 응어하며 살아온 중국의 예언가가 썼다고 전해졌다. 그는 공개 석상에 나온 적도 인터뷰를 한 적도 없었다. 그러나 이천 년대 초부터 그의 기록들이 중국 지식인과 영적 지도층의 비밀 모임 속에서 은밀히 퍼져나갔다. 그가 예언한 것은 모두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징벌을 말했다. 평범한 징벌이 아닌 하늘이 내리는 교정. 그의 말에 따르면 중국은 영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한계를 넘었다. 정치적, 경제적 결정 때문이 아니라 조상의 영혼을 버렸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하늘은 용서하지 않는다고 했다. 예언은 다섯 개의 균열이 거인을 가를 것이라 말했다. 국가의 통합은 천둥을 맞은 유리처럼 산산이 부서질 것이었다. 티베트와 신장이 일어서고 대만은 영경 멀어지며 북부는 남부를 향해 등을 돌리고 중앙은 텅 빈 침묵 속에 빠질 것이다. 마치 중국의 영혼이 뽑혀나간 것처럼. 그러나 더 있었다. 문서의 마지막에는 다른 민족을 향한 속삭임처럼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용이 쓰러지면 호랑이가 깨어나리라. 많은 한국 학자들은 이것을 하나의 신호로 해석했다. 중국의 몰락 속에서 한국이 얻을 수 있는 기회. 그것은 정치나 경제의 차원을 넘어선 영적인 기회였다. 세계 속에서의 새로운 역할, 수백 년 동안 준비되어 온 하나의 부름. 비밀 포럼에서는 승려와 원로 학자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옛 불경과 잊혀진 조선 왕들의 기록, 심지어 한국 회화 속에 암호처럼 새겨진 메시지까지 분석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의 시점을 가리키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우연이 아니었다. 최근 몇 년간 아시아는 조용한 격변으로 흔들리고 있었다. 예측되지 않은 지진, 설명할 수 없는 홍수, 겉으로는 자발적으로 보이지만 이미 많은 이들의 꿈속에서 예고된 사회운동들, 마치 집단 무의식이 경고하듯 더 큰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 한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예언자의 존재는 점점 더 강력한 수수께끼가 되었다. 이미 사망했다는 이도 있었고 여전히 살아 숨어 있으며 때를 기다린다는 이도 있었다. 심지어 그는 인간이 아니라 최악이 닥치기 전에 세상을 경고하려는 중국의 고대 의식의 목소리라는 주장도 있었다. 그렇다면 예언이 말한 호랑이가 깨어난다는 것은 무엇일까? 문화적 부흥을 뜻하는 것일까? 아니면 그보다 깊은 한국을 새로운 세계 질서의 중심에 놓게 될 영적 각성을 뜻하는 것일까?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지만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었다. 징조는 이미 나타나고 있었고 볼 줄 아는 사람은 무언가 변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느껴지는가? 그렇다면 당신의 생각을 나누라. 댓글로 남겨주면 궁금하게 읽겠다. 처음에는 많은 이들이 의심했다. 중국처럼 강대국이 분열될 수 있다는 발상은 터무니없이 들렸다. 그러나 한때 변두리 이론에 불과했던 것이 권력의 이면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작은 균열이 눈에 띄는 틈으로 변했고 내부적으로는 자치지역 간의 긴장이 높아졌다. 외부적으로는 경제적, 정치적, 영적 압박이 지평선 위에서 다가오는 폭풍처럼 거세지고 있었다. 예언은 다섯 개의 큰 분열을 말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예리한 분석가들은 그 예고와 섬뜩하게 맞아떨어지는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다. 티베트는 다시 저항의 무대가 되었고 위구르족이 사는 신장은 여전히 자유를 외친다. 대만은 점점 더 멀어져 이미 독립국가처럼 살고 있다. 중국 본토 안에서도 광둥과 쓰촨 같은 지역에서 반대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 절대적이었던 중앙의 통제는 더 이상 당연하지 않다. 폭발이 아닌 커져가는 침묵 속에서 서서히 풀리고 있다. 권력의 뒤편에서는 거의 아무도 입 밖에 내지 않는 이름이 은밀히 돌고 있다. 첸 렌셩, 알려지지 않은 예언자의 진짜 이름이라고 전해지는 인물이다. 그는 젊은 시절 천재적인 수학자였으나 위험한 비전 때문에 대학에서 쫓겨났다고 한다. 또 다른 이야기에 따르면 그는 톈안먼 광장의 비극을 정확히 예견한 뒤 천구백팔십구 년에 사라졌고 이후 남부 산악지대에서 유령처럼 살아가며 숨겨진 일기에 자신의 예견을 써 내려갔다고 한다. 바로 그 일기 중 하나가 어느 고위 관리의 손에 들어갔고 그는 두려움 혹은 연민 때문에 그것을 세상에 공개했다고 한다. 그가 예견한 내용은 분명하고도 충격적이었다. 영혼이 땅과 끊어질 때 육신은 부서진다. 중국은 무기가 아니라 영혼의 부재로 인해 분열될 것이다. 시적으로 보이던 이 문장은 중국 내부의 움직임을 지켜보던 이들에게 점점 더 의미를 가지기 시작했다. 물질에 치중한 현대 중국은 철학적, 영적, 자연적 뿌리로부터 멀어졌고 도다오의 에너지와 균형, 조화는 통제와 속도, 과잉으로 대체되었다. 첸 옌셩에 따르면 이 단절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피할 수 없는 내부 붕괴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디에 위치하는가? 바로 여기서 예언은 더욱 놀라운 색채를 띈다. 같은 필사본에는 바다와 산으로 둘러싸인 좁은 땅, 고대의 영혼이 결코 쫓겨나지 않은 곳이 등장한다.
그는 이렇게 썼다. 왕과 은자의 피가 여전히 콘크리트 기초 아래에서 뛴다. 학자들은 이 구절이 한국을 가리킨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 전쟁과 점령, 분단을 겪었음에도 한국은 현대 세계가 잃어버린 무언가를 지켜냈다. 그것은 조용한 영적 중심이었다. 지혜와 겸손, 내면의 저항으로 이어진 전통이 그 뿌리를 살려왔다. 마천루 사이에 자리한 불교 사찰, 디지털 시대에도 여전히 찾는 무당, 그리고 지쳐 있으면서도 눈 속에 고대의 힘을 간직한 한국인들, 이 모든 것이 그 증거였다. 그리고 예언자에 따르면 이 땅은 용의 기둥이 무너질 때 깨어나도록 부름을 받을 것이다. 그는 이렇게 썼다. 다섯 조각이 떨어지고 하나가 일어날 것이다. 또 다른 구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목소리는 서쪽에서 오지 않는다. 새로움은 동쪽에서 오지만 중심에서는 아니다. 작은 것이 거인처럼 보일 것이다. 나뉘었던 것이 길잡이가 될 것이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이들에게는 이것이 한반도의 통일을 향한 부름으로 보인다. 그러나 단순한 정치적 의미만은 아니다. 예언은 목적과 정신, 그리고 현재의 국경의 한계를 초월하는 집단 에너지의 통합을 말하고 있다. 그리고 이는 흥미롭게도 이미 진행 중인 일련의 사건들로 시작된다. 중국 문화 영향력의 하락, 중국이 검열과 긴장 속에 있는 동안 세계는 음악에서 영화, 기술에서 영성에 이르기까지 한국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다. 조용한 민중운동, 한국 곳곳에서 명상 모임, 동양 철학 연구, 그리고 조상들의 가치로의 회귀가 증가하고 있다. 물질주의 모델에 대한 피로, 더 많은 한국인들이 발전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고 있으며 채워져야 할 영적 공백이 있다고 생각한다. 북측과의 접근, 미묘하지만 고립이 약해지고 있음을 시사하는 메시지, 제스처, 국제적 압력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므로 한국은 지배를 준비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영감을 줄 준비를 해야 한다. 예언자는 이렇게 말했다. 호랑이는 달릴 필요가 없다. 서 있기만 해도 온 세상이 볼 것이다. 어쩌면 지금 요청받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일지도 모른다. 한국인들이 용의 몰락을 두려워하기보다 이제 자신들의 차례가 왔음을 깨닫고 교만이 아니라 지혜로 포효할 때라는 것. 그렇다면 한국에 요구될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 예언 속에서 당신 시청자는 어떤 역할을 갖게 될 것인가? 그 답은 이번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 다룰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여전히 멀게 느껴지거나 상징적으로 보였다 해도 최근의 사건들은 이론을 불안감으로 바꾸기 시작했다. 겉으로는 안정되어 보이는 한국이지만 보이지 않는 깊은 격변의 시대를 살고 있다. 경제 성장은 둔화되었고 청년들은 예측 가능한 미래에 대한 열정을 잃었으며 한때 사찰과 오래된 전통 속에만 머물던 영성은 이제 조용한 대화 속에서, 혼자 하는 명상 속에서, 그리고 많은 이들이 차마 나누지 못하는 꿈 속에서 되살아나고 있다. 나라에서 가장 명망 있는 대학들에서는 거의 비밀스럽게 대안적 연구 모임들이 생겨나고 있다. 과학과 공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모여 대륙 변혁의 주기를 다루는 잊힌 한국의 고문서를 비롯한 옛 글들을 함께 연구한다. 그들은 고대의 상징과 천문학적 패턴, 그리고 도선과 남사고 같은 선현들이 남긴 예언들을 분석한다. 현실의 행간 사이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형성되고 있다는 느낌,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공기를 타고 흐른다. 내륙의 영적 수행처들에서는 침묵하던 스승들이 점점 단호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다. 경주 인근 사찰에서 오랫동안 응어하던 한 승려는 최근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하늘이 조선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있다. 포효 전에 침묵이 있을 것이며 빛이 오기 전 부드러운 어둠이 내려올 것이다. 이 말은 마치 연속된 계시의 일부처럼 빠르게 인터넷으로 퍼져나갔다. 더 놀라운 것은 서로 아무런 연락도 없는 다른 지역의 승려들 또한 비슷한 말을 했다는 점이다. 그러던 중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벌어졌다. 봄 초입, 강원도의 한 마을 방범 카메라에 하늘 위로 소용돌이치는 빗줄기가 포착된 것이다. 당국은 이를 대기권 내 군사실험이라고 발표했지만 주민들은 그것이 너무나 완벽하고 너무나 고요했다고 주장한다. 그리고 정확히 십이 분 동안 지속되었다. 그 뒤 마을 사람들 중 여러 명이 고대 한국어로 때가 왔으나 아무도 믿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흰 안개에 쌓인 형상을 꿈속에서 보았다고 증언했다. 미신이라 치부할 수 있는 이 이야기들은 학자들이 날짜를 대조하기 시작하면서 힘을 얻었다. 그리고 불길한 사실이 드러났다. 예언 속에서 중국이 분열될 다섯 지역이 지난 십팔 개월 동안 실제로 직간접적으로 갈등과 긴장에 휩싸였다는 것이다. 시위, 탄압, 외부 위협, 모든 것이 예언과 정확히 맞아떨어지고 있었다. 한편 한국은 인도, 베트남, 인도네시아와 같은 전략적 국가들과의 외교 관계를 강화하고 있었다. 우연이 아니었다. 이들 국가 또한 동양의 예언에서 숨은 불의 나라로 묘사되며 용이 쓰러진 후 깨어난다고 전해진다. 단순한 정치 전략을 넘어 한국이 의식하든 하지 않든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새로운 역할을 위해 진동의 축에 맞춰 서 있는 듯했다. 하지만 가장 불안한 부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최근 안동 인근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일곱 살 소녀가 전국적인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 교사와 이웃들에 따르면 그녀는 현재는 가르치지도 않는 한자어를 사용해 복잡한 문장을 쓴다고 한다. 그중 한 문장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삼국이 다시 열릴 때 칼 아닌 마음으로 길을 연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는 침묵을 지키고 있다.
아마도 통제 밖의 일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몰라서일 것이다. 그러나 비밀리에 각 기관들은 잊힌 전통 영적 유산고 연구 등에 관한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기 시작했다. 심지어 군이 역사 기록을 토대로 에너지적으로 강한 장소들을 지도에 표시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돈다. 한국 국민들 또한 이유를 다 알지는 못해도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 더 깊은 의미를 찾는 움직임, 기도 속의 긴 침묵, 그리고 징후를 살피는 시선이 늘고 있다. 고독 과속 피로로 점철된 현대의 조용한 고통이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어떤 것, 많은 이들이 귀환이라 부르는 것, 으로 서서히 자리를 내주고 있다. 동시에 단양 인근의 한 잊힌 동굴에서 한국 고고학자들이 우연히 기이한 명문을 발견했다. 그것은 신이나 왕이 아닌 눈을 감고 손을 맞잡은 인물들이 원을 이루고 있고 각자의 머리 위에 별이 떠 있는 그림이었다. 그림 옆에 고대 한자 문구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하늘이 땅을 만질 때 그들은 그 순간을 알리라. 흥미롭게도 그려진 별의 수는 다섯 개였는데 이는 중국의 분열을 예언한 다섯 조각과 일치한다. 이 발견은 많은 사람들이 느끼면서도 감히 말하지 못했던 어떤 사실과 맞닿아 있다. 한국은 지금 전환의 상태에 있다. 단순한 사회 정치적 변화가 아니라 에너지적 변화다. 오직 느낄 수만 있고 설명할 수 없는 변화. 서울대학교의 일부 학자들은 최근 논란이 된 논문을 발표했다. 그들은 집단 감응 현상의 증가를 경고했다. 연구에 따르면 예감 의미 있는 우연 반복되는 꿈, 그리고 사전 접촉 없이도 고대 문화 상징을 보는 등의 경험을 보고하는 한국인이 늘어나고 있다고 한다. 과학은 이를 신경학적으로 설명하려 하지만 심지어 회의론자들마저도 이렇게 강렬한 집단적 감각의 물결은 한 번도 없었다고 인정한다. 그리고 만약 민중이 그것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무언가가 부르고 있기 때문이다. 예언은 중국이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무너질 순간을 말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국제적 경로를 통해 유출된 비밀 보고서들은 조용한 봉기를 우려해 내부 감시해 놓인 거대한 지역들이 존재함을 보여준다. 억압은 강해지고 두려움도 커진다. 그러나 중국 지도자들을 가장 불안하게 하는 것은 통제 불가능한 것, 바로 조상들의 신앙을 버린 일이다. 대다수 중국인들은 영적 뿌리에서 멀어졌고 그 공허함이 이제 대가를 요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붕괴 속에서 한국은 빛나기 시작한다. 군사력이 아니라 어떤 강대국도 모방할 수 없는 영적 회복력으로. 사찰에서는 종소리가 더 이르게 울린다. 스님들은 더 느린 걸음으로 침묵 속을 걷는다. 마치 새로운 시대의 시간을 맞추는 듯이 잊힌 마을들에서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는 순례자들이 나타난다. 그들은 하늘이 땅에 닿는 지점을 찾고 있다고 말하며 걷는다. 지도는 없지만 믿음이 있다. 그리고 되살아난 듯한 오래된 기억이 있다. 태백산 자락의 한 오두막에서 수년간 은둔 생활을 해온 한 젊은 한국인이 대한매체의 생방송 인터뷰에 등장했다. 예언을 공부한 적도 없는 그는 전문가들마저 놀라게 하는 말을 했다. 나를 깨운 목소리가 말하길 용이 잠들면 호랑이는 숲을 돌봐야 한다고 했다. 사냥이 아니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고 나서 그는 자신의 일기를 보여주었는데 거기에는 자신도 이해하지 못한 채 적은 문장들이 있었고 그것들이 바로 전현생의 기록과 일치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세상은 논리로 답을 찾으려 하지만 예언은 설명 불가능한 것과 함께 춤춘다. 그리고 그 춤 속에서 한국은 점점 더 자각해 간다. 이성으로가 아니라 민족의 집단 영혼 깊은 곳에서 때가 왔음을, 그리고 상징에 불과하던 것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음을. 예언은 붕괴로 끝나지 않는다. 붕괴로 시작된다. 용은 쓰러졌으나 언론은 여전히 서 있는 척한다. 그 불길은 더 이상 두렵지 않고 그 눈은 더 이상 보지 못한다. 한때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던 제국은 이제 소리 없이, 경고 없이 안에서부터 무너지고 있다. 안개에 덮인 산이 서서히 부서지듯이. 그리고 바로 이 침묵 속에서 진정한 각성이 시작된다. 한국은 수세기 동안 거인들 사이에서 살아왔다. 수많은 침략을 겪었고 분단과 역사적 배신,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상실을 맛보았다. 지도에서 지워졌고 조약 속에서 다시 쓰였으며 결코 식지 않은 냉전에 의해 찢겨졌다. 그러나 끝내 버티어냈다. 그리고 버틴 것에 그치지 않고 기억했다. 모든 것이 빼앗겼을 때조차 땅도 이름도 사찰도 책도 영혼만은 남아있었다. 조용하고 겸손하고 보이지 않는 불씨, 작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 불, 그리고 그 불씨가 지금 빛으로 변하고 있다. 예언은 붕괴로 끝나지 않는다. 붕괴로 시작된다. 용은 쓰러졌으나 언론은 여전히 서 있는 척한다. 그 불길은 더 이상 두렵지 않고 그 눈은 더 이상 보지 못한다. 한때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던 제국은 이제 소리 없이 경고 없이 안에서부터 무너지고 있다. 안개에 덮인 산이 서서히 부서지듯이, 그리고 바로 이 침묵 속에서 진정한 각성이 시작된다. 한국은 수세기 동안 거인들 사이에서 살아왔다. 수많은 침략을 겪었고 분단과 역사적 배신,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상실을 맛보았다. 지도에서 지워졌고 조약 속에서 다시 쓰였으며 결코 식지 않은 냉전에 의해 찢겨졌다. 그러나 끝내 버티어냈다. 그리고 버틴 것에 그치지 않고 기억했다. 모든 것이 빼앗겼을 때조차 땅도 이름도 사찰도 책도 영혼만은 남아있었다. 조용하고 겸손하고 보이지 않는 불씨, 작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 불, 그리고 그 불씨가 지금 빛으로 변하고 있다. 예언의 결론은 이렇게 말한다. 호랑이가 산에 오를 것이다. 그러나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골짜기에서 길을 잃은 자들을 인도하기 위해서다. 이것은 정치나 국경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의식을 뜻한다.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들이 데이터와 인공지능 속에서 답을 찾으려 할 때 한국은 안으로 향하기 시작한다. 숫자는 여전히 차갑지만 민중의 눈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 안에 온기가 있고 목마름이 있고 탐구가 있다. 집단의 영혼은 스스로 묻기 시작한다. 우리는 왜 여기 있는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우리를 진정으로 잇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단순한 사고방식의 변화가 아니다. 주파수의 변화다. 영적인 전환이다. 중국의 예언자가 이렇게 썼을 때 이미 예견했던 바로 그 변화다. 침묵할 줄 모르는 자는 새 세상에서 살아남지 못하리라. 그리고 침묵을 들을 줄 아는 민족이 누구겠는가? 바로 한국인이다. 도시 곳곳에서 명상센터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그것이 유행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것은 필요다. 지나친 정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끝없는 경쟁에 지친 젊은 한국인들이 그 경주에서 발을 빼고 있다. 삶을 포기해서가 아니라 삶을 다시 느끼기 위해서다. 지금을 살고 싶어서다. 숨쉬고 속할 곳을 찾고 싶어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명은 정부나 지도자의 것이 아니다. 민중의 것이다. 평범한 사람들의 것이다. 바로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의 것이다. 어쩌면 당신은 몇 달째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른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여도 세상이 잘못되었다는 감각, 한 번도 살아본 적 없는 어떤 것에 대한 그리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지만 돕고 치유하고 지키고 싶은 마음, 이것은 약함이 아니다. 이것은 신호다. 한국의 선조들의 영혼이 당신 안에 살아있다는 신호, 예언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소명이라는 신호다. 그리고 이 부름을 들은 사람들은 앞으로 올 변혁의 일부가 될 것이다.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잠시 멈추고 마음속을 들여다보라. 이 여정 동안 무언가 다른 것을 느꼈는가? 소름, 기억, 직감. 그렇다면 댓글로 남겨라. 이 예언의 어떤 부분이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이 울렸는지. 당신의 목소리는 중요하다. 그것이 아직 잠든 누군가를 깨울 수 있다. 혼자만 간직하지 말고 당신의 진실을 나누어라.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에게 의미 있게 다가왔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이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에게 보내라. 우리는 함께 이 각성의 일부가 된다. 이제 다음 영상이 곧 화면에 나타날 것이다. 클릭하라. 어쩌면 그것이 당신 이야기의 마지막 한 조각일지 모른다. 그곳에서 만나자.